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이 구절을 읽을 적마다 생각나는 그 예화가 있어요. 외국에서요, 택시를 탔어요. 말이 통하지 않아서 겨우 목적지만 일러주었는데요. 택시기사가 가다가 도중에 어떤 젊은 흑인 남성을 태웠어요. 두 사람의 대화를 알아들을 수 없는 이 답답한 상황에 그 사람은 겁이 덜컥 났어요. 그래서 손짓 발짓을 써가면서 조심스럽게 대화를 시도했는데 다행히 그 흑인 남성은요, 운전사의 친구였고요. 먼 길을 돌아올 때 심심할까봐 동행한 것이었어요. 이처럼 우리가 대화가 통하지 않을 때 우리는 화가 나거나 아니면 겁이 날 수 있어요. 심지어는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그럴 수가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을 말만 하고 상대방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을 때 더욱더 그래요. 결국 그런 대화는요, 상대방을 자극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관계는 틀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이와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약 사천 년 역사 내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는 인간들을 위해서요, 그 하나님께서 손수, 육신의 옷을 입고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하여 구원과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선포하시고 성령으로 다시 오시겠다 하고 하나님 보좌로 회귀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약속의 말씀대로 사도 요한을 통해서 다시 마지막 때에 심판과 구원에 관해 자세하게 말씀하신 것이 바로 계시록이에요. 하늘의 열린 문을 요한한테 먼저 보여주고 난 다음에, 즉 천상의 보좌도를 보여주신 후에 기록하여 증거하라 하셨어요.
예수님이 바로 열린 문이에요. 말씀을 사모하고 영생 얻기를 소망하여 우리가 문을 두드리면요, 예수님은 열어주신다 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 안으로 들어갈 때, 그럴 때 복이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계시록 일 장 이 절 이하에 보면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의 본 것을 다 증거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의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예언의 말씀을요, 이렇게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는 이유가요, 바로 때가 가까웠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회개하라, 싸워라, 이겨라 그렇게 말씀하셨지만요, 종래는 교회가 불순종을 하였어요. 그러니까 육천 년이 지나고 칠천 년이 도래한 지금 이 때가 바로 종말의 때인 것을 교회들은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계시대로요, 지금 배도한 교회들 향해 진노의 대접을 사정없이 쏘아붓고 계시는 것을요, 여러분들은 이걸 깊이 깨닫고 있어야 돼요. 오늘날의 교회가요, 물질 만능, 비전, 성령 치유, 기적 같은 것들로 물들어가고 있어요. 이 원인에는요, 계시록 십삼 장에 바다에서 올라온 일곱 머리 열 뿔인 짐승, 짐승이 다시 말해서 오늘날 거짓 선지자들을 뜻하거든요. 이들의 활약상 때문이에요. 이 또한 심판과 구원을 위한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를요, 깨달아 알아야 돼요. 저 역시요, 이 계시록의 진리를 깨닫고 나서 보니까요, 하나님의 계시에 나도 모르게 감탄사가 절로 나왔어요. 한국 교회는요, 그동안 글자 위주로 성경을 해석하고 이해하다 보니까요, 구원과는 거리가 먼 구제와 선행, 선교행위 등으로요, 자신들의 의를 쌓는데 그동안 주력해왔어요. 그렇지만 이러한 일을 행함에 앞서서요, 하나님의 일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행해야 돼요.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무엇으로 오셨어요? 바로 말씀으로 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 하나님을요, 성경에서 찾을 생각하지 않고요, 선행과 구제, 봉사로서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그 자체가 바로 거짓 악령들, 다시 말해서 거짓 선지자들의 표상이에요. 사단도요 얼마든지 강명한 천사로 유장할 수 있어요. 아니, 강명한 천사로 유장하고 교인들을 지금 미혹시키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성경을 이해하지 못하니까요, 착한 일 많이 하고 주일 성수 꼬박 지키고 십일조 잘 내고 그렇게 하면요, 그게 구원받은 걸로 착각들을 하고 있어요. 헌금 많이 하고 선행과 봉사 많이 한다고 그런 걸로 구원받는 거 절대 아니에요. 그런 것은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자동 발생적으로 나오는 행위일 뿐이죠. 그 자체가 구원은 아니에요. 몇 년 전에 최고의 에스대를 나온 항모 선생이라는 분이요, 어, 저희 강릉에 오셔서 한 사 개월 정도 머물다 가셨는데, 이분은 우리나라의 재벌 그 그룹 회장의 어, 비서실장으로 있으면서요, 그야말로 어, 안 가본, 안 가져본 거 없이 굉장히 부유하게 또 살아온 환경도 부잣집의 아들로서 우리나라의 최고의 학보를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또 어, 대기업의 총수의 그 비서실장으로 있으면서요, 정말 어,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누리고 싶은 것을 다 누리고 온 이분이요, 저희 이제 교회에 오셔서 한 몇 개월 머무시면서요, 어, 우리 곳곳 다 찾아다니면서 뭔가 당신이 일을 할 걸 다 찾아서 하나하나 손을 보고, 또 주일날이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 교회 구석구석을 깨끗이 청소하는 모습을 보고요, 제가 너무 부담스러워서요, 제발 하지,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요, 누군가 이 서머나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들한테요, 교회의 깨끗한 이미지를 심어주고 싶어서 그게 당신이 좋아서 하는 것이니까 저더러 개의치 말라고, 그러면서 자는, 자기는 이거 하는 게 너무 기쁜 마음으로 하고 있다고, 힘든지 전혀 모른다고 그 얘기를 하시길래 더 이상 그분이 구석구석 다니면서 고칠 거 고치고 청소할 거 청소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 더 이상 제가 그만하시라는 소리는 안 했지만요, 하나님은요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교회가 깨끗한 그러한 것에는 사실 관심이 없으셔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내 백성이 자기들의 형제들을 위해서 청소해야겠다는 그 마음을 일으키고 있는 그 마음자리를 보고 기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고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만약 그 일이 내가 밥해주는 게 부담스럽고 또 나를 위해서 그러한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하는 것이라면요. 그거는 인간을 위한 행위죠. 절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어떤 행위를 보는 게 아니라 그 행위를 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가, 그 마음을 보시는 분이세요. 왜? 하늘에는요, 천천만만의 영들이 있어요. 그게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장에 아주 자세하게 나타나 있는데요. 그 천천만만의 영들이요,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요 다 보고 하나님께 보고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마음을 갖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우리가 이웃을 봉사하고 있는가, 구제를 하고 있는가, 이런 것을 보시는 거죠. 우리가 거창하게 뭐 세계적으로 선교활동하고 뭐 가난한 사람 빵 나눠주고 연탄 날라주고 그런 행위를 보지 않아요. 근데 교회들이 왜 그 행위를 하느냐? 두려운 거예요. 뭔가 열심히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데도 자기가 자기를 들여다보면 뭔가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맞나? 이런 의심이 들 정도로. 왜? 자기처럼 자기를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늘 마음 한구석에 뭔가 마음이 불안하고 찝찝해. 그러니까 그럴 때 마치 목사들이, 아, 여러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선한 일 많이 하고 착한 일 많이 하고 봉사 많이 하고 하나님의 것인 십일조 떼어, 떼어먹지 않고 열심히 내고 하나님의 주일인 안식일을 열심히 지키면 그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그런 거에 수십 년을 교회를 다니면서 세뇌가 되다 보니까 마치 그것이 구원에 이르는 길로 착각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절대 그런 거에 창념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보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가 세상적인 거에 마음을 더 쏟고 있는가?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하나님보다요, 세상 것에 더 마음을 쏟게 되면요, 그게 바로 뭐냐면요, 심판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저는 기가 막힌 거는요, 어, 얼마 전에 우연찮게 이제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요, 그 전광훈 그 사람 있죠. 그 사람은 목사도 아니에요. 그 인간은요, 뭐라고 하냐면요, <laughs> 저 너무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제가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너 까불지 마요.
너 까불면 나한테 죽어. 그거를 그 설교단상에서 그 많은 그 교인들이 있는 앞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 보고요. 참 정말 말세는 말세구나. 제가 사실은 저기 요즘 전광훈이에서 하나님한테 기도 많이 해요. 그런 인간 하나님 왜 그냥 보고만 계시느냐고. 이게 오늘날 교회의 현실이고요. 목사들의 현실이에요. 저는 더욱더 안타까운 건 거기에 더 웃기는 거는요. 그 장경동 목사까지 그 전광훈이하고 합류가 돼가지고 그러고 하는 거 보면요. 정말 한심, 우리나라 교회의 그 실상을 보면 정말 한심하고요. 답답하고 이러한 실상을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보시면서 어떤 심정일까. 그 마음이 읽혀져서요. 날마다 <laughs> 마음 안이 정말 <laughs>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절대 그 누구의 말도 믿지 말고요. 어, 성경 안에서 그 하나님을 꼭 만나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심판에 이르지 않고요. 하늘 창고를 열어서 그 하나님의 풍성한 그 말씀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